와,
오, 이거 막창 당했다.
죽었다. 죽었어.
막창이에요.
갔네.
아, 드라이버 괜히 쳤나 생각도 들고요. 그래도 장타 선수니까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떨어져서 조금 다행입니다. 네, 근데 아쉬운 점은 페어웨이 못 들어간 것보다 세게 더 못 친 게 아쉽습니다.
게임 시작에 앞서 룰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파포 한 홀을 진행하며 페어웨이를 벗어날 경우와 보기 이상의 스코어를 기록하면 탈락입니다. 그러면 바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잘 치는 것 같아요.
<laughs> 필드 가서 뭐 싱글 쳐 싱글.
네. 어, 그러니까.
터치감이 말도 안 되시네.
네, 대단하신데.
네?
긴장돼 죽겠어.
<laughs> Good shot!
아,
나이스. 역시 멋지십니다.
자,
역시 프로님이시네.
공공팔
드라이버 조금 잘 맞아서 기분 좋아졌어. 끝까지, 끝까지 가야 될 것 같아.
한별이가 무조건 우승입니다.
약간 뒷땅 맞은 것 같은데.
와, 와, 뭐야, 뭐야.
오, 멋지십니다.
어,
거리가 팔십, 팔십사 나온 줄 알았어요.
Good shot.
아,
이야. 잘 친다, 잘 쳐.
오, 이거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어디 해버리네 그냥 첫 홀부터.
골프는 한 가지로 오래 쓰는 게 최고 같아요.
오.
네, 못 가겠다.
나이스.
나이스 파!
아.
네.
오.
오, 세신데.
나 죽는 거 아니냐?
야, 기사가 더 많어. 긴장하신 것 같은데.
멀리건 주면 안 돼?
홀컵 좌측 끝부분 봤어요. Ready.
오, 살았어! 오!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오! 나이스 파!
자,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참가자 통과. 그다음에 육 번 참가자 탈락.
안 따랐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쓰리클럽 챌린지입니다. 참가자들은 세 개의 클럽을 정하여 한 홀을 플레이하며 보기 이상의 스코어를 기록하면 탈락입니다. 그럼 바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일 조 참가자들 준비해주세요.
저는 드라이버 구 번 아이언 퍼터 선택했습니다.
와, 칠십팔. 스피드 대박이다. 와. 와.
드라이버 육 번 아이언 퍼터 하겠습니다.
와. 오. 역시.
세요.
저는 드라이버 칠 번 아이언 퍼터 선택하겠습니다.
와.
좋았어.
와, 벙커 넘어갔어.
어머, 안 돼. 아, 올라는 가야 되는데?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오.
우와.
오.
오! 좋았어.
어, 이거 어떻게 치지?
Ready.
진지.
어, 야, 커 보이는데?
너무 큰데?
아니.
큰일 났다.
잠깐만.
그런데 지금 어프로치인데 칠 번 아이언 쳐야 되는 거잖아.
육 번 아이언.
육 번 아이언.
육 번 아이언. 아, 이거 어떻게 쳐야 되지? 나 도무지 감이 안 와서.
아.
아. 또 너야. 너, 너.
거기서 넣으면 돼. 거기서 넣으면 돼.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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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연 띠.
무서워.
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야, 우연아, 이런 거 괜히 보여주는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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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잘했어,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어, 많이 지나. 아, 많이 지나. 아, 많이, 많이 지나. 아니, 잠깐만. 아, 많이 지나갔네.
이렇게만 하면 한다.
이거 넣으면 그냥 죽는다.
오케이.
아.
끝!
살았다!
잘했다! 아, 야, 잘했다. 들어갔다, 이거.
오!
갔다.
됐다!
아,
아, 나이스.
끝!
안정적이다.
음.
일 번, 이 번 참가자 통과.
예!
사 번 참가자 탈락.
이어서 두 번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조 참가자들 준비해주세요.
드라이버 오십팔 도 퍼터 세 가지 치겠습니다.
야! 멋있다, 멋있어. 이야. 다 갔네?
아, 감사합니다.
어. 드라이버, 두 번 아이언, 퍼터.
아, 구 번 아이언 거리 남았습니다.
어. 네.
저는 드라이버 팔 번 아이언 퍼터 사용하겠습니다.
네.
샷! 야우. 지금 다 났죠?
네, 일단
팔 번 아이언이에요. 일단 뭐 좀 세게 치셔야겠는데요.
저는 드라이브 칠 번 우드 퍼터로 하겠습니다.
경이롭습니다.
영광이다 너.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로. 살짝 열렸지만
어, 그래도 화면 바뀐 거 보니까 괜찮은가 본데.
아, nice on.
아, 아, 그래도 아, 이러면 앉았다 다시. 사고 나서 사고 나서.
샷!
자,
깔끔하다, 깔끔해.
아, 칠 번을
칠 번이 그립겠네요. 칠 번이 그립겠네요.
짧게 잡고.
오, 약간 뒷땅 나신 것 같은데.
뒷땅 깠어.
아, 나 배트 괜찮습니다.
기가 막히다.
자,
자.
감사합니다.
두 클럽?
오.
이야.
오. 아, 나이스 터치. 아, 나이스 파. 아, 살아남으셨습니다.
내 바에서 천천히.
들어간 거 아니야?
오.
아,
오, 누나. 오.
오!
이런.
오우.
이런.
조금 짧습니다.
살짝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요.
샷을 마무리하고 내려오세요.
똑바로. 끝.
홀컵 왼쪽 끝 봤습니다.
아이고.
아, 아 이렇게 또 한 너무 아쉽.
다시, 다시, 다시 찍으면 안 돼?
아,
나이스 파!
칠 번, 구 번 참가자 통과.
와.
팔 번, 십 번 참가자 탈락.